자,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왜 기도하라고 하실까요? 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7장 7절부터 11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자, 이거 더 넘어가야 되는데. 네, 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나를 향할 때, 나를 보실 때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실까요? 누가 얘기했어요? 준수. 일부 때 예배 드렸어요? 안 드렸어요? 어떻게 알았지? 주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아, 신령한 친구예요. 네, 맞아요. 자, 맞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은요, 한 가지예요. 사랑하는 마음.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마음은 사랑이다. 하나님이요, 우리를 사랑하세요. 믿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실까요? 사랑하실까요? 맞아요. 예수님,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신다면 예수님을 보내주실까요? 보내주시지 않을까요? 그렇죠. 미우면 너 알아서 살아 하고 내버려 두셨을 거예요. 너 멸망하든 아프든 너 그냥 영원히 지옥 불에 들어가서 고통당하든 난 상관하지 않아. 미우면 그럴 거예요. 그런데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냐면 하나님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에 대신 십자가에서 죽음의 자리로 내어주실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할렐루야! 세상 어떤 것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사랑보다 클 수가 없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 어떤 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최고고 하나님 사랑이 우리를 그 누구보다도 더 사랑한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런 게 있어요. 사랑하면 마음속에 또 한 가지가 생겨요. 하나님의 나라. 오, 좋아요. 혹시 우리 친구들 사랑해 본 적 있어요? 엄마 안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 왜 그래요? 이상한 상상하지 마세요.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laughs> 엄마 싫어한다고요? 친구 이름이 뭐예요? 엄마 전화 좀 해야 되겠다. 어떻게 하셨길래 아들이! <laughs> 자, 그래요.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바꿔서 생각합시다. 여러분, 부모님은요, 우리 엄마 아빠는 우리를 누구보다도 사랑하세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증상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목사님도 목사님 사모님을 너무 사랑해요. 지금도 사랑해요. 목사님은요, 안전하 선아 사모님 생각밖에 없어요.
네, 꼭 얘기해 주세요. <laughs> 자, 목사님은 사모님을 사랑해요. 여러분, 사랑하면요 어떤 마음이 드냐면, 어떤 증상이 생기냐면 막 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어떤 마음이 든다고요? 주고 싶어요. 막 목사님 막 주머니에서 막 휴지도 주고 싶고 막 핸드폰도 주고 싶고. 여러분, 사랑하면 뭐 하고 싶다고요? 주고 싶어요. 여러분 보세요. 엄마 아빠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냐면 여러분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아침마다 식사 때마다 밥을 주시고, 여러분이 학교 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가방, 책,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필요한 것들을 엄마 아빠가 주잖아요. 만약 여러분 사랑하지 않으면, 사랑하지 않는데 막 돈을 주고, 사랑하지 않는데 막 밥을 주고, 사랑하지 않는데 막 사달라고 하는 거 막 사주고 그럴 수 있을까요? 못할까요? 사랑하지 않으면요 그런 게 싫은 거예요. 그런데 사랑하면 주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 사랑하면 뭐 하고 싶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하나님 마음속에 어떤 게 있다는 거예요? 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막 주고 싶어가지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지금 주려고 하나님이 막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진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리고에 바디매오라는 한 맹인 거지가 살고 있었어요. 이 사람은 평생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잘 알죠? 어느 날 이 마을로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부르기 시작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고 소리를 괴레괴레 지르면서 예수님께 부르짖기 시작해요. 자, 그 길을 지나가던 예수님이 바디매오의 이 부르짖음의 소리를 들으시고 바디매오에게 찾아오시죠. 그리고 바디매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디매오야, 내가 원하는 게 뭐냐? 너는 왜 나를 불렀니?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자 바디매오가 뭐라고 얘기해요? 예수님, 제가 보고 싶어요. 제가 눈을 뜨고 세상을 보고 싶어요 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예수님이 바디매오에게 바디매오야, 네 소원대로 눈이 떠질 거야 라고 얘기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 말씀 참 중요해요. 바디매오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여러분, 구원이 뭘까요? 구원은요, 영원한 생명, 하나님 나라 천국을 이야기해요. 천국을 소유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바디매오는 잠시 잠깐 그냥 이 땅을 살다가 눈이 떴다가 뭐 사라질 그런 것을 원했는데 예수님은 바디매오에게 뭘 주셨어요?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주셨다는 거예요. 바디매오는요, 하나를 구했는데 예수님 얼마를 주신 거예요? 100, 1000, 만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100원이 클까요? 10,000원이 클까요?
10,000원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 계산할 줄 아네요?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1,000원, 100원만 주세요, 저 100원이 갖고 싶어 했는데 예수님 얼마 주신 거예요? 10,000원을 주신 거예요. 바디매오가 구하고 바디매오가 원하는 것보다 예수님은 어떤 거예요? 어떤 분이세요? 더 크고 더 많은 것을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말씀이 떨어지자 여러분 보세요. 바디매오가 첫 번째 눈을 뜨기 시작했어요. 볼 수 없었던 바디매오가 세상을 보게 되었고요. 뿐만 아니라 두 번째 뭐 주셨다고 그랬죠, 목사님이요? 뭘 주셨다고 그랬어요? 구원을 주셨어요. 보세요. 바디매오가 눈을 떠지자 성경은 이렇게 기록해요. 그 길에서 예수님을 따르니라. 여러분, 바디매오는요 평생 길거리에서 구걸하면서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주는 돈이나 사람들이 주는 음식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던 아주 비참하고 처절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 자신의 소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부르짖을 때, 예수님께 구할 때 그는 눈이 떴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을 누리는 사람으로 바디매오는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디매오는 행복했을까요? 행복하지 않았을까요? 맞아요. 예수님께 나와 부르짖은 사람들마다 여러분 행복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만약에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구하지 않았다면, 예수님께 부르짖지 않았다면 바디매오는 눈을 떴을 수 있었을까요? 바디매오는 구원받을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왜 기도하라고 하실까요? 왜 구하라고 하실까요? 왜 부르짖으라고 말씀하실까요? 뭐 하고 싶어서요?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난 진짜 난 너만 생각하면 너무 행복해. 나는 너만 있으면 너무 좋아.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 저 이거 해주세요. 그러면 그러니 알았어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데 그거보다 얼마나요? 내가 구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하나님이 주신다. 하나님의 마음은요, 우리에게 주고 싶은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이만한 선물을 가지고 야, 내가 이거 이제 내 사랑하는 세찬이에게 줘야지 하나님 막 얘기하고 있어요. 세찬이, 하나님 <laughs> 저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애따 가져라 주시고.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 저 필요 없어요, 저 구하지 않을 거예요, 저는 그냥 제가 살고 싶은데 살 거예요. 하나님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하나님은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하나님은요 어떤 사람에게만 주시냐면 구하는 사람에게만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뭘 필요로 하는지, 어떤 게 있어야 되는지 다 아시지만 하나님은요 구하는 사람에게만 주세요. 반대로 구하지 않으면 아무리 하나님이 아무리 주고 싶어도 하나님은 주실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우리 모두 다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의 사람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여러분 내일부터 일주일간 우리 교회에서요, 놀라지 마세요, 특별 새벽 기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셨죠? 목사님이 깜짝 놀랐어요. 아! 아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셋 세게 하면 하나 둘 셋. 목사님이 깜짝 놀랐어요. 왜 그러냐면, 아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선물을 주시려고 아니 이렇게 특별하게 기도 시간을 주실까? 여러분 놀랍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이번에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데, 자 보세요. 이번 특별 새벽 기도의 주제가 뭔지 아세요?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지금 하나님의 선물이 어떤 선물이냐면 우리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요 크게 들어 쓰시려고, 크게 들어 쓰시려는 선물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 이제? 하나님의 선물이 지금 준비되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뭐 하면 돼요? 뭐 하면 돼요? 여러분 기도로 구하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돈을 준비해가지고 하나님 그 선물 제가 이 정도 돈이면 되겠어요? 그러면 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냥 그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저 갖고 싶어요, 저 하나님께 크게 들어 쓰이는 사람 되고 싶어요 라고 말만 하면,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오늘 말씀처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할렐루야! 이번 내일부터 시작되는 특별 새벽 기도에 저 하나님 앞에 멋지게 쓰임 받고 싶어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저는 꼭 이번에 나와서 엄마 아빠를 내가 오히려 깨워가지고 어떻게 한다고요? 손 내려보시고. 어떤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목사님, 저 가고 싶은데 엄마 아빠가 안 일어나요. 엄마 아빠가 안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가 나를 안 깨워줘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 핑계. 만약 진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원하면 어떻게 해요? 내가 눈을 뻑 떠가지고 엄마 아빠 늦었어, 지금 빨리 가야 돼, 엄마 아빠. 자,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 때 멋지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